어, 아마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기 쉽게 말씀해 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럼 김 교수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귀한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앞에 발표 잘 들었고 여기 오신 패널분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영광스러운 자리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그, 크게 두 가지 의미로 이제 십오 분 정도 어, 발표 내용을 좀 구성을 했는데요. 먼저는 제가 이제 국제정치사학자로서 어, 노근리 사건을 포함한 육이오 전쟁이, 어, 한국전쟁이죠. 외국에선. 한국전쟁이 어떤 식으로 우리의 메모리, 기억 속에 남겨져 있는가에 대한 변천사를 통해 가지고 후반부는 정책 부분이죠. 한반도 비핵화라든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우리 지금 미국 대통령 선거에 주목할 수밖에 없는 이유도 어, 재미도 있지만 우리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어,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하면서 한반도의 평화 프로세스가 어떤 식으로 펼쳐질지에 대한 어, 기대와 우려를 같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후반부는 이제 그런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관련한 어, 제가 관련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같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기억으로서의 한국전쟁을 얘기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제목엔 메모리라고 얘기를 했고 학계에서는 historiography라고 얘기를 합니다. 역사학계에서는 역사학자들이 어떤 식으로 사건에 대해서 어, 기억을 담론화시키고 그거를 학술화시키는 작업을 저희가 historiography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어, 과거는 현재와의 대화이기 때문에 이에이치카의 격언처럼 우리가 그 시대상을 반영한 육이오 전쟁사를 기억할 수밖에 없죠. 천구백오십 년대 직후에는 분노와 증오의 시대였죠. 전 세계적으로 그렇고 전쟁에서 참여해서 적에게 죽음을 당한, 가족을 희생당한 사람들의 분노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쟁에 책임 있는 김일성, 스탈린, 모택동을, 마오쩌둥을 중심으로 전쟁의 책임자를 비난하고 그거에 대한 우리의 어떤 재발 방지를 위한 보훈, 그리고 어, 어떤 보복 정신이 승화돼서 애국주의로 어, 갔었죠. 군사주의 정권에 이게 강화되면서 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우리는 오공화국, 육공화국 시절까지 어, 교련 수업을 통해서 학교 현장에서는 어, 그런 보복심을 강화시켰고 군의 군사주의가 확산되면서 한국과 북한은 양 garrison state가 상호 작용하면서 정권을 연장시키는 어, 그런 기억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시절에 기억하는 우리의 한국전쟁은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고 전쟁에 희생했던 사람들에 대한 어떤 보훈과 우리의 보복심 그리고 절대적인 군사력을 길러야 된다는 것들에 대한 기반으로서 이런 역사학들이 발전이 돼 있었죠. 외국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주한미군이라든가 참전했던 사람들의 희생을 기리면서 스탈린이라든가 김일성의 전쟁 책임자를 비난하는 역사학자들의 연구가 주류를 이룹니다. 그때는 미군들이 본인들의 기록을 갖고 Center for Army Military History 같은 데서 South to 낙동이라는 책들이 쏟아져 나오면서 한국전쟁사는 어떤 전쟁 책임자를 비난하는 역사로 기억을 많이 하고 있죠.
그 이후에 어떤 시대가 오죠? 천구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드디어 전 세계 변화가 오죠. 바로 베트남호에 대한 반전 시위가 전 세계를 휩쓸면서 진보주의 시대가 열립니다. 미국 정부에 대한 비판적인 진보 어, 진영의 젊은이들의 시위가 커지고 우드스탁 페스티벌이라든가 육팔 혁명, 그리고 히피족들, 존 레논의 Imagine 노래 같은 것들이 확산되면서 어, 전 세계 반전 물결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학계도 냉전사를 중심으로 위스콘신 학파라고 어, 미국의 책임을 거론하는, 냉전의 책임이 스탈린뿐만 아니라 미국 제국주의의 어떤 야욕이 만든 결과물이었다는 미국 내 지성인들의 내부 비판적인 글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대표적인 게 윌리엄스, 애플맨, 윌리엄스 같은 위스콘신 역사학자들이 냉전의 역사의 책임을 미국에 물은 것이죠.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영향을 한국전쟁 학계에서도 영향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대표적으로 기억하는 분이 바로 브루스 커밍스라는 어, 시카고 대학 교수입니다. 제, 저도 이제 어, 미국 유학 시절에 브루스 커밍스, 찰스 암스트롱 같은 진보적인 역사학자분들과 어떤 밀리터리 히스토리라는 보수적인 역사학자분들한테 어, 연구 사사를 받으면서 균형 잡힌 연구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어, 북한 인민군에 관한 책을 냈었는데요. 그 브루스 커밍스 젊은 시절에 북한의 노획 문서를 미국 사고에서 발견을 하게 되죠. 그 북한 문서가 왜 거기 있었느냐? 평양에서 유엔군이 점령을 했을 때 수백만 장의 서류들을 어, 정보부대가 일본의 태평양 사령부로 옮긴 다음에 어, 일단 워싱턴으로 옮겨 놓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칼리지 파크라고 하는 메릴랜드의 내셔널 아카이브, 그 국립문헌보관소에 공식으로는 북한 문서가 처음으로 수백만 장이 보존되게 된 이유입니다. 젊은 브루스 커밍스는 젊은 시절 인턴으로서 그 문서들을 접하게 되고, 여태까지 육이오 전쟁에는 한국인들이 등장하지 않았었거든요. 육이오 전쟁 학계에서는 전부 다 스탈린과 트루먼에 관한 얘기, 맥아더와 마오쩌둥에 관한 얘기만 있었는데, 브루스 커밍스라는 젊은 학자가 한국전쟁은, 한국전쟁은 한국인들의 이야기야 라고 하면서 처음으로 역사학계에 코리안을 등장을 시킵니다. 이승만, 김일성이라는 꼭두각시 정부라고 하는 그 당시 미국 학자들이 부르는 사람이 유일한 등장인물이었는데, 육이오 전쟁이라는 무대에 처음으로 코리안을 올린 것이죠. 그분이 지적한 게 두 가지죠. 한국에는 굉장히 많은 모순적인 문제들이 쌓여 있었다. 하나는 친일파 청산이고 하나는 토지개혁 같은 계층 갈등이었다. 이 두 가지 문제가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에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계층 갈등과 친일파 청산에 대한 의견 차이가 전쟁 직전의 상황으로 위기로 치닫고 있었다라는 얘기를 처음으로 미국 학자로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소개를 한 겁니다.
한국에는 그 브루스 커밍스의 책을 읽은 그 당시 천구백팔십 년대 운동권 젊은이들이 어, 한국전쟁의 기원이라는 책을 처음 접하고 미국, 미군정이 해방 전후사에 대한 어떤 어, 냉전적인 정책 때문에 한국의 친일파 청산이라든가 어, 토지개혁 문제를 정확히 다루지 못했다는 어떤 미군정에 대한 비, 브루스 커밍스의 비판을 그 당시 이제 운동권들은 오일팔 문제에 대한 미국의 책임을 찾고 있었기 때문에 연결을 해서 어떤 미군에 대, 미국에 대한 비판에 대한 어떤 교보재로 많이 활용을 하고 몰래 책을 많이 읽게 되는 어, 그런 시대적 상황까지 처하게 된 것이죠. 브루스 커밍스라는 학자의 원래 목적은 국제 학계를 대상으로 The Korean War는 Koreans의 워라는 걸 등장시키기 위해서 한국 내 문제를 소개시켰는데요. 한국 내 정치적인 상황 때문에 브루스 커밍스라는 학자의 책은 그 당시 이제 운동권 학생들에게 미국을 비판하기 위한 가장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미국 학자의 책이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금서가 되고 읽은 학생들은 끌려가서 죽음을 맞이하는 군사독재의 탄압이 돼서 현재까지는, 현재까지도 브루스 커밍스라는 학자의 책이 어떤 좌파 운동권의 어떤 바이블인 것처럼 어떤 보수 세력에서는 굉장히 비판을 하고 있는 우스꽝스럽지 못한 일까지 우리는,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브루스 커밍스는 미국 학계에서 코리안을 처음으로 등장시킨 굉장히 젊은 어, 어떤 진보적 지식인에 에, 에 불과했는데 한국에서는 굉장히 정치화시킨 거죠. 이런 시대적 현상들이 우리가 기억하는 어떤 메모리로서의 The Korean War입니다. 그 후에 어떤 시대가 펼쳐지죠? 다 아시는 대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중국과 소련의 사료, 러시아의 사료를 우리가 접할 수가 있었죠. 그때부터 새롭게 우리가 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들의 이야기가 소개가 되기 시작합니다. 중국이 바라본 한국 전쟁, 러시아가 바라본 한국 전쟁. 대표적인 게 우드로 윌슨 센터라는 워싱턴 디씨의 싱크탱크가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자료들을 영어로 번역을 해서 일 차 사료로 활용할 수 있도록 Cold War International History Project라는 거를 시작을 하죠. 거기서 러시아, 헝가리어, 폴란드어, 아프리카어 모든 언어로 된 한국전쟁하고 관련된 외교 문서들을 전부 다 영어로 바꿔서 일 차 사료로 디지털 아카이브화를 합니다. 그때 대표적인 학자들이 이제 캐서린 위더스비라는 학자는 스탈린과 김일성의 텔레그램을 처음으로 소개를 하면서 소련이 깊숙이 한국전쟁에 개입했었다는 것을 주장을 했었고, 첸지양이나 션주와 같은 학자들은 어, 한국전쟁은 사실은 중소 어, 간의 갈등이 있었고 그거를 김일성이라는 어떤 체스를 통해서 스탈린이 본인이 유리한 쪽으로 육이오 전쟁을 끌고 가려고 했었다는 주장을 흥미롭게 내세웠죠. 어, 그리고 어, 미국에서는 찰스 암스트롱 같은 학자 그리고 일 세대인 브루스 커밍스가 그, 그런 사료들을 다시 활용해가지고 다양한 이야기를 소개를 하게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제 메모리 속의 어떤 어, 역사학계 담론을 제가 소개해드렸었는데요. 지금 시대별로 그 시대가 나 냉전 이후의 상황, 냉전이 극심했던 상황, 한국에서는 군사독재 시절의 상황, 그 이후에 어떤 상황들에 따라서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는 어떤 시민사회의 기억들이 역사학자를 통해서 연결이 됐다는 거죠. 우리도 이제 팔십 년대 운동권 말씀드렸지만 그때 민주화를 위해서 열심히 어, 희생했던 사람들은 역사의 처음부터 재해석을 하고 싶어 했던 거고, 한국 내에서는 해방전후사의 인식이라는 책이, 외국에서는 브루스 커밍스류의 어떤 책들이 굉장히 식견을 넓히는 좋은 책들로 이제 발굴이 됐었고요. 다시 이제 냉전 이후에는 어, 새롭게 여러 가지 사료를 중심으로 다양한 해석들이 쏟아져 나오게 되는 과정에서 이 노근리 사건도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기억되고 해석이 됐던 거죠. 마치 제주의 사삼, 여수 순천, 그리고 오일팔까지 우리는 시대상에 따라서 한국 사회의 상처로 남아있던 여러 가지 비극들에 대한 해석이 반공주의냐 혹은 민주화 평화를 바라는 쪽으로 해석이 되느냐, 이런 변화들을 우리가 기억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연구를 해서 어 최근에 냈던 책을 어, 어, Origin of the North Korean Garrison State라는 책을 루트리지라는 출판사에서 내는데, 그 이전 시대와 최근에 이제 학자들이 분류하는 기준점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그 이전에 거대 담론을 중시했다는 거죠. 거대 담론. 뭐죠? 정치사, 국제정치사. 등장인물이 누구죠? 스탈린, 마오쩌둥, 김일성, 이승만, 맥아더, 해리 트루먼, 루즈벨트, 이런 사람들의 이야기로 도배가 됩니다. 뭐죠? 분명히 육이오 전쟁이든 냉전이든 전세 거기에 관련된 모든 시민과 국민들과 희생자들이 엉켜있는 내용으로 구성이 돼야 될 텐데, 몇 명의 great man들, great man theory라고 그러는데 great man들로 구성된 영웅들의 이야기로 모든 것들이 점철된다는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는 수많은 사람들의, 보통 사람들의 이야기죠. 어, local history도 있을 수 있고 그 안에서 희생됐던 일개 어떤 어, 사람에 관한 어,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노근리처럼 village에 관한 스토리도 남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태까지는 거대 담론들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들을 통해서만 어, 반공주의냐 평화냐 진보냐 보수냐 싸워왔던 겁니다. 그 이후에 이제 젊은 사학자들이 어, 기억을 하고 싶어 했던 거는 바로 사회사, 문화사, 이런 어, 민중사입니다. 그 전에 이제 민중사랑 조금 어, 결을 달리하는 거는 어, 그 전에 민중사라든가 이런 것들은 그거를 통해서 민족주의라든가 어떤 친일파에 대한 어떤 어, 청산이라든가 이런 걸로 가기 때문에 결국 거대 담론으로 가는 거거든요. 근데 최근에는 잊혀졌던 사람들 하나하나의 이야기, 그들의 스토리를 발굴해서 어, 세상에 밝히고 싶어 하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면 역사 속에서 목소리를 내지 못한 사람들한테 마이크를 찾아주는 겁니다. 그 사람들은 땅속에 묻혀서 자기가 말할 기회가 없었는데 그것들을 젊은 사학자들은 발굴해서 잊혀졌던 역사의 조각들을 맞춰서 그분들한테 이야기할 기회를 주는 거죠. 우리가 영화로 치면은 태극기 휘날리며 같은 스토리, 외국 영화로 치면 라이언 일병 같은, 라이언 일병을 통해서 바라본 이 차 세계대전, 이런 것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최근의 역사는 그런 식으로 기억해 가고 있다. 그런 이 노근리 사건도 그 전에 우리가 기억하는 것들은 뭐였죠? 반공과 미국과의 어떤 동맹, 북한에 대한 위협 때문에 언급하지 못하는 사건이 됐다가 냉전이 끝나고 나서 어떤 이제 미국한테 사과를 요청하고 어떤 그런 것들을 또 기억하는 시대로 왔었죠. 지금 지금의 노근리는 우리가 거기에서 희생됐던 사람들의 한 명 한 명의 이야기들을 기억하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 잊혀진 사람들의 이야기들에 주목하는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걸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기억 속에서 육이오 전쟁은 여러 모습으로 기억됐었다. 그리고 지금까지 왔었고, 그거는 한때는 어글리한 모습으로, 한때는 정치적인 성격이 강한 모습으로 기억되던 어떤 현대적 상황을 반영했던 모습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이런 기억들을 통해서 우리가 현재 한반도 평화와 노근리의 어떤 억울한 희생들이 어, 갚이게 될 수 있는 어떤 시대를 어떻게 나아가야 될 것인가. 최근 이 년, 삼 년 정도는 우리가 좋은 희망을 갖고 달려왔었죠. 어, 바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죠. 우리가 기억하는 어떤 남북 유해 발굴들, 북한하고 여러 가지 같이 하고 싶었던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를 통해서 여러 좋은 모습들, 화해와 치유의 어떤 남북관계, 그 안에서 영구적인 한반도의 평화를 갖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왔는데, 결국은 이제 비핵화가 연결이 되기 때문에 북미 간의 비핵화에 관한 협상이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지금 답보 상태로 가 있는 상태를 우리가 답답하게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육이오 전쟁 때 희생됐던 수많은 영령들, 참전 용사였든 아니면 인민군한테 당했던, 어, 희생자든 혹은 미군한테 억울하게 희생당했던 양민들이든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모습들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한반도에서 다시는 육이오 전쟁 같은 비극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죠. 그런 것들이 잘 일어나기 위해선 지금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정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찬반들은 많이 있지만, 어, 북한에 대한 다른 접근법들로 논쟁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미국 대통령 선거를 보면서 우리가 앞으로 전망해야 될 어떤 화해와 치유에 대한 모습들, 우리가 반드시 긍정적이지만은 않은데요. 제가 연구했던, 어, 내용들을 조금 소개하면서, 어, 지금 하고 있는 정책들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할, 하고자 합니다. 제가 봤던 인민군들 사료들, 아까 말씀드렸죠. 그 수백만 장의 노획 사료가 워싱턴에 있었고, 저도 브루스 커밍스의 추천을 받아서 거기서 자료를, 어, 보면서 놀라웠던 게, 그 당시에 인민군들이 갖고 있었던 아주 소박한 꿈들이야. 저는 봤었던 게 그 인민군 병사들의 일기, 수첩, 어머니한테 쓴 편지, 자기소개서, 그리고 지원서입니다. 그런 자료들, 사진도 있어요. 보면은 전부 다 지지지 못 살던 빈농의 아들, 딸들이죠. 그 아들, 딸들이 소위 월급을 받을 수 있는 정규적인 직업으로서의 인민군을 바라보고 입대를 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을 하고 있죠? 김일성한테 세뇌받은 로봇 같은 공산주의 전사들이, 하전사들이 총을 들고 날뛰면서 어, 양민을 학살하는 모습으로 우리가 지난 칠십 년을 기억을 해왔는데요. 제가 봤던 인민군들의 모습은 우리 지금의 북한과 대한민국의 젊은 청년들하고 변, 다르지 않은 모습이라는 거죠. 사람의 모습을 한, 어, 성공과 가족의 안위를 걱정하는 인간의 모습이었다는 거죠. 어, 그들이 뭐 우리를 학살하지 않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이제 사회적인 모습들에 대한 우리의 주목도는 떨어졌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습들을 통해서 저는 이제 북한 사회를 재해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바로 김일성은 중산층을 확대하면서 그런 젊은이들을 통해서 본인들의 legitimacy, 합법성을 확대하기 위한 정치 전략을 썼고, 지금 김정은 시대의 upper middle class라고 하는 어, 미, 북한의 중산층도 그들의 후손인 것이죠. 지금 북한 핸드폰을 갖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죠? 사백에서 오백만 정도 되고, 평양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이백에서 삼백만이 되죠. 김정은 위원장 입장에서는 이들을 핵심으로 하는 앞으로 사십 년 통치를 위한 집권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핵심은 뭘까요? 경제개발을 통해서 해야겠는데 그것들을 중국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이제 북한에 대한 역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은 중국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은 것들이 북한 역사의 절반입니다. 이 제국주의와 어떤 한국에 대한 적개심이 절반이면 나머지 절반은 중국으로부터 간섭을 벗어나기 위한 노력의 연속인 것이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은 많이 어, 익혀지고 있는데 북한 초등학교 교과서만 보면 아십니다. 김일성에 대한 어떤, 어떤 허풍이 섞여 있는, 과장이 섞여 있는 영웅담 중에 절반은 미 제국주의와 싸웠던 이야기고 절반이 중국과 싸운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북한의 모습이 우리가 시대상을 반영한 모습으로만 바라보지 않았는가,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지금 김정은 위원장이 하고 있는 북한의 모습, 저는 어, 전문가로서 자신 있게 얘기하는데 중국으로부터 경제 의존도를 줄여서 국제사회에 편입하는 대신에 본인의 어떤 어, 정치적 독재를 인정받고 하는 모습으로 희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나라가 어디 있죠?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 독재국가, 경제적으로 부강한 국가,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리트.
싱가포르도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 모습이 김정은의 모습일 때 우리가 그걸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한 우리의 선택지가 남아있는 거고요. 그런 모습이 우리가 바라보는 민주주의와 인권에 부합하는 국가인가? 그럼 지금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왕실에 저항하다가 감옥에 끌려가서 죽은 사람들에 대해서 침묵하는 우리 국제사회의 모습은 정당한 것인가? 같은 레벨에서 우리가 이 모습을 끌어안고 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모든 거를 한 번에 바꾸면 제일 좋지만 제일 중요한 인권은 저는 먹고 사는 문제라고 봅니다. 북한에 있는 주민, 시골에 있는 주민들을 먼저 먹고 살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정치적 자유를 추구하는 단계로 가야지, 처음부터 모든 북한 인민들에게 투표권을 주고 김씨왕조를 몰아내고 먹을 것도 다 주고 평화까지 얻겠다. 굉장히 힘든 것이죠. 그럼 우리가 만약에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에미리트 수준의 국가를 추구하는 김정은 위원장의 북한을 받아들일 수 있느냐. 그런 거에 대한 정책적 논쟁부터 우리가 새로 출범하는 미국 행정부하고 함께 이 북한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포용하고 어떤 식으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어, 적응할 수 있게 하느냐를 고민해야 되는 게 우리의 과제라고 봅니다. 어, 저희가 오늘 포커스는 이제 정책에 관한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런, 이런 노근리 사건의 어떤 비극을 어떤 남북 간의 화해라든가 북미 간의 화해라든가 남북 미중 러시아까지 포함한 전쟁 당사자들의 어떤 화해와 상처와 치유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분 영령들이 추구했던 전쟁 없는 한반도, 분단 국가를 일정 부분 우리가 용인한다면 전쟁 없는 신라백제로 우리가 어느 정도 갈 수 있는가에 대한 정책적 함의로 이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지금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청와대와 국방부하고 연구들이 그런 쪽이기 때문에 오늘 연구하고 연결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이런 행사할 때마다 느끼는 겁니다만 시간을 십오 분 안에 갖고 계신 걸 다 털어내라고 하는 게 얼마나 무리한 부탁인지 항상 느낍니다. 김영준 선생님, 특히 이 노근리 이 마을, 이 작은 곳, 그리고 잊혀진 곳, 그 역사 속에서 사라질 뻔했던 곳들을 다시 들춰내고 어, 그런 작은 미시적인 사건들을 우리의 기억을 통해서 다시 역사의 무대로 소환해내는 작업의 소중함에 관해서 말씀을 해주신 것 같고요. 그것이 어떻게 보면 우리가 흔히 전쟁사는 항상 주어가 국가 혹은 영웅이었지만 이제는 우리 생활 속에서 잊혀진 것들에 대한 작은 소중함, 그리고 그것에 의해서 역사가 어떻게 다시 씌워질 수도 있는지, 예, 그런 어, 여러 가지 그 시사점을 던져주셨고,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북한을 어떻게 예, 접해야 할지에 관한 문제 제기도 해주셨습니다. 시간이 있으면 뭐 저도 조금씩 이렇게 말 좀 붙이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싶지만 별로 그럴 시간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다만 하나 그 잊어버릴까 봐 저도 하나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흔히 이에이치카가 많이 인용이 됩니다. 특히 기억 얘기할 때, 특히 역사 얘기할 때, 왜냐하면 역사라고 하는 것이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여기에 대해서 뭐 딴지 걸 생각 없습니다. 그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인데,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아마 지금부터 역사는 과거와 현재와의 대화도 중요하지만 미래와 현재와의 대화도 대단히 중요할 것이다.
우리가 오지 않은 미래는 기억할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미래를 같이 꿈꿀 때 공동의 기억이 형성될 수 있고 공동의 기억이 형성이 되어야 어떤 비전이 생기고 그래서 우리가 힘을 모을 수가 있는데 그것은 사실 굉장히 많은 상상력과 토론과 소통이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과거에 아까 말씀, 김영 선생님 말씀하셨던 잊혀진 작은 것들이 주인공이 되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정 정치인의 의지와 어, 무슨 정책에 딸려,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고 이제